애플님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왕.
어, 이모.
이모 뭐야?
저희도 전렉 이후로 못 들은 것 같은데.
맞아. 그 중간에 한번 군사기지 한번 했잖아요.
아, 이모한테 절해요, 이모한테.
저를 왜?
뭐야?
이모, 이모 세배, 세배 받으세요.
이모 세뱃돈 주세요.
어서 오세요.
누구십니까?
자기소개하세요, 빨리.
빨리 다 오면서 했어요.
첫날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
<laughs> 아싸.
바이.
애플님 자리 하나 비었어요.
아이, 아이.
빨리, 빨리 스토리 밀어요.
어.
<laughs> 빨리 자기소개해야 돼요, 우리.
왜, 왜요?
네, 오늘 공대 첫날이잖아요.
어? 그랬나?
네, 공대 첫날이에요.
어, 개소리야!
애플님 무기가 멋있네요.
<laughs> 능력한
아니에요? <laughs> 무기 제일 무기 아닌가?
<laughs>
애플님이요.
어?
이거 뭐야?
리카스님이 캐슈님으로 온 거 아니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때 이거 안, 안 얻었어요?
아, 애플님. 시험 가셨어야죠. <laughs>
갔어요, 같이.
아니 가기는 했는데 뭐 주사위가
맞아요. 영상 그때 잘 봤어요. <laughs>
어, 애플님이 <laughs> 추가됐어.
백백백백. 아, 댄님 눈치 없어.
배려인이지.
뭐야, 문 백, 백이 많아. 나 백마 없는데?
누가 백마가 없어.
백마 삼십칠.
저 백마 그 스톤 스킨만 배우고 때려친 거라.
뭐야 이 학자는 스파이다 스파이.
왜요? 학자 뭐 어쩌라고.
누가 백마가 없죠? 볼로 정화당하고 싶으세요?
저요. 백마 따위 하고 싶지 않아.
삼십칠 있잖아요, 삼십칠.
어.
지금 오백마
썸, 썸네일이다 썸네일.
<laughs>
당신의 그 발언 잘 리카스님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백마 따위 하고 싶지 않아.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예.
어, 리카스님이다.
리카스님.
예.
어머 원류님 찌릴이에요.
리카스님.
어머 아니.
어?
리카스님 자리 없어요.
헐.
아, 진짜요? 다행이다.
없어.
그, 그 대타 F 크런치로 F 크런치로
속마음
다행이다, 다행이다. 애플님, 잘 부탁드려요.
왜 사고뭉치 맡기는 듯한 목소리지?
애플이 탈퇴했어.
아, 더 이따 가셔도 되는데, 한 열두 시까지.
진행 못해.
시간 있잖아요.
리카스님 숨 좀 돌리시고 물 좀
보리 보리 음료 한 잔
아니, 그래서 누가 누가 채집 제작하고 있어? <laughs> 누가
지금 할 거예요, 캐슈님.
캐슈님 출발합니다.
빨리.
아,
캐슈님 지금 할 거예요.
빨리, 빨리 바꿔주세요. 캐슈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야만적이 알고 있었어.
빨리 야만키 안 받았는데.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캐슈님 자 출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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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곡괭이로 머리 깨요. 곡괭이로 머리 깨야겠다.
출발.
애플님 지켜보고 계시죠?
잠깐만요.
그럼
일 층이 그건가요? 그 뭐지?
제가 죽이는 거.
제가 암살한 거.
그만 죽여!
공명 일, 공명 일 층 보스가 뭐야?
아, 내가 호원님 죽인 거.
아, 아, 잘 봤습니다.
<laughs> 서로 죽임.
<laughs> 영상 잘 봤습니다.
<laughs>
누가 되게 쇽 안쪽으로 왔다 사라지시더라고.
어, 이번 주도 긴장하시라고요.
<laughs>
<laughs>
아홉 누구야?
그 영상 보니까 되게 웃기더라고요.
나무야 나무.
리카스님이 호원님 죽여놓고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그니까.
<laughs>
<laughs> 그니까.
<laughs>
그니까. <laughs> Drop the beat.
아기님이 저주한다, 사투하라고.
뭐라고? <laughs> 제발 저희 사망 없이 갑시다.
같으면 일찍 깬 거 아니야?
리카스님 여기 전개했나요?
네.
몰라요.
네. 네. <laughs>
데자뷰인가?
아니요.
나 이거
기억이 안 나.
아닌데.
영상 본 거 같아.
<laughs>
이거 전개한 거, 전개했나?
이, 이 장면 어디서 봤어?
오케이, 리필했어요.
네.
귀신이 언제,
어머.
들어와, 들어와.
어머.
언제가?
어, 테키니!
어!
오.
왜 다시 파괴해요?
<laughs> 리필이 안 됐어. 나.
어, 뭐야. 나도 떨어져. 아.
에?
어머, 어머, 호원님 왜 어디가?
언니 왜 죽었지?
어머,
아, 필요한 줄 알고 갔는데 그거 안 됐어요. 어.
어머,
쉬어, 쉬어, 쉬어.
어.
쉬어, 쉬어.
어머, 어머, 시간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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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나랑 같이
어, 아니요.
어, 리카스님 저리 꺼져,
맞출 생각 없는?
아니,
이거 전제
저리 꺼져.
저리 가.
켜도 되나?
같이 맞출 생각 없음?
전제
같이 맞출 생각
저리 가.
켜도 돼?
없음?
아니, 나가 갈 수가 없잖아.
없음.
아, 리카스님 자기 살겠다고 우리한테 붙네.
아.
<laughs>
아, 왜 거기 갱신 안 해두셨어요?
아,
아니, 살릴 수 있긴 한데
아니.
아니,
안 해, 안 해.
그냥 해요.
감사합니다.
안 돼.
아니, 리, 아니, 캐시님 좀만 올라가
아, 탕약감 물어내.
안 해.
달라니까.
아 이거 아 나기님.
아, 탕약 만들어드림, 탕약 만들어드림.
아.
아,
나기님 때문에.
아, 이거
나
남기님은 왜?
애플님 때문이야.
아,
다 애플님 때문이야.
애플님 왜? 애플님 듣고 있는데?
어머.
응?
아,
<laughs>
애플님, 대님이 애플님이 때문이래요.
다 애,
<laughs>
다 애플님 때문이야. 여기 없는 사람, 없는 사람 때문이야. 어?
네?
맞죠?
왜 똑같이 저게 되지?
어?
이거는 리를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
아, 리카스님.
원준이 부활 중.
이거
<laughs>
이걸 내 탓을 해?
오세요.
애플님 부활 좀.
그거 뛰어내려.
<laughs>
저 보세요. 얼마나 이쁘게 서 있어요.
뭔가 오늘이 일 주차 같네요. 좋아요. <laughs> 원래 이래야지.
예.
누가 누가 사퇴하라 그랬어.
아. <laughs>
누구야 이거?
<laughs>
이 다음에 쫄 나와요.
아, 나 이거 되게 어려워.
어, 댄님이
나 이거 모르겠어.
이거, 이거 얘기하지 마.
어려워하는 거다.
나 이거, 나 이거 어려워.
대님.
나 이거 어려워.
얘기하지 마.
그죠,
얘기하지 마요.
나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오케이, 얘기 안 함.
이거, 나 이거.
오케이, 얘기 안 함.
어, 나 이거 어려워.
<laughs>
잠깐만. 어, 이쪽이니까, 어,
뭐야, 어디야?
하나 어디 있어?
오른쪽이니까, 이쪽에, 이쪽에, 이쪽이요?
하나 어디 있지?
아, 이쪽인가?
어, 여기야?
<laughs> 이쪽이요?
여기야?
오!
슈님.
오!
아니, 대님 되게 단계별로 접근하셨는데?
성공 보기 싫은데 쓰기 전에 딜레이 박아주실 분?
저 지금 저 버스트라서 못 써.
리밋.
마창, 마창, 마창,
맞, 맞,
기다려봐봐.
마창,
맞,
기다려봐봐.
마창,
이것만 좀, 이것만 좀 할게.
야스다.
마창.
지금이야.
파이널 헤븐.
지금 그거보다 지금 나스가 더 중요해.
응?
아, 깼다.
파이널 헤븐.
아, 참나 손사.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상한 소리 나 계속.
나왔다, 나왔다. 예.
오케이.
아, 비스 또 봐야 돼.
어떻게 깬 거야?
아, 나 일 층에 두 마리 수가 거의
귀걸이. 아니 왜
내가
없는.
귀걸이만 두 개 뜸?
보여.
어, 귀걸이 두 개예요?
목걸이 떴나요?
아,
오케이.
어, 저 목, 바싹!
오케이.
<laughs> 이걸 먹네.
목걸이 주세요.
이걸 먹네.
<laughs>
뭐야 귀가 또 있네?
네, 귀가 두 개예요.
네, 귀 또 있어요. 그래서 그래.
뭐야, 귀걸이
오.
그러니까요.
누가 먹었, <laughs> 귀가
아 귀가 두 쪽이라서?
네, 기가 두 쪽이라.
두 뭔 소리.
어, 납득했다. 오, 납득.
애플님
아까
필요 없어요.
들어가세요.
그걸 안 키워요.
애플 어디 가요?
아.
근데 애플이모
애플님 어디
어,
가신답니다.
가요?
애플님이 flag 세웠어.
어디 가요?
애플님.
어...
원트하라고.
안 돼.
애플타우로스.
여러분, 팔찌 먹을까요? 반지 먹을까요?
아무거나.
님이 알아서 해. 약 올리지 말고.
약 올리지 말고.
<laughs>
<laughs>
팔찌, 팔찌, 팔찌.
아니, 낮장 교환인데 약 올리는 거야 이게? 낮장 교환인데.
팔찌.
헐, 여러분 저 팀랩 오백, 오백이십 됐어요.
<gasps>
약 올리지 마.
저런.
그 사람 내보내.
이게 왜 약 올리는 거야?
졸업할 때가 되었구나.
퇴출, 퇴출.
아, 억울해.
퇴출이야.
퇴출, 퇴출.
우리 이 주, 이 주 만에 퇴출당할.
<laughs>
보자.
다들 말이 달라.
사퇴예요. 저희 사퇴했네. <laughs>
헐.
<laughs>
아기님 이 층 삼트 한다고.
아.
어머.
아.
예언을, 예언을
어머,
예언을 과연.
하셔서.
안 돼. <laughs>
<laughs>
이 이 층 매트요?
얘야 멈춰.
어, 암기다, 암기.
어, 힐 하시고요.
세봐, 세봐. 어, 안기다.
바꿔 볼까요?
어, 잠깐만요.
어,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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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어.
아.
상관없다고요?
당신들의 빛이
진짜로?
상관없어. 뭐 리카스님이 힐해주시겠지.
없어졌어.
아니 잠깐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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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바꾸고 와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요. 리카스님 상관없어.
헐.
태현님 자신 있어요?
어, 이거
목숨만
한번
칭.
살아있으면 되는데 살아있을 자신이 있냐고요?
해보고.
여긴데?
여러 프로?
어, 뭐야, 여기 한 명 없어.
왜 여기 한 명이 남았지?
여기 한 명 없어.
어? 왜?
아.
어?
아.
필요할까요?
제가 잘못했, 제가, 제가, 제가 잘못 갔나봐요.
예, 리트나.
<laughs>
아, 토끼님.
아, 예.
아니, 여기 산 게 너무 헷갈려요. 여기 산 게 너무 헷갈려.
아, 토끼님 때문에 망했어.
아니, 내가 열두 시라 했잖아. <laughs>
아니, 여기 산 게 너무 헷갈려.
게임즈.
네.
대님 이거 해 봐요.
<laughs>
호원님 가까이 깔면은 호원님 자리 가서 구 구출 땡겨.
그치.
<laughs>
<laughs> 내가 당신을 기필코 암살하고 말리. <laughs> 제 생에 한 번은 내가 시도할 거예요. <laughs>
이왕이면 사 층이면 좋겠다.
토끼님 재밌겠다.
오케이.
<laughs> 기왕이.
저도
아, 왼쪽.
고마워요.
그림자 있는데.
<laughs>
<laughs>
<laughs> 어 북쪽, 오른쪽.
원류님 어디 가요? 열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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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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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저기, 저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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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여기 와야죠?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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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나야.
일러.
딜러.
어떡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남는 자리, 남는 자리, 브리핑해, 빨리.
저 아홉 시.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아홉 시.
그림자가 왼쪽을 보게.
잘 들어갔겠죠? 맞고 중앙으로 갈 거예요. 중앙 모이세요. 그 다음에 top 먼저 들어갈 거예요.
이거 원래 산개인가?
예.
Top, top. 네, 원래 그거대로 그대로 그냥 시계 방향.
예.
들어갔다가.
참격 혼자 저 견제 넣었어요.
나랑 게
어,
어, 뭐야?
늦었어요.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 무슨 일이야?
저기요.
아,
야!
뭐야?
캐시님.
저기요. 어머, 구슬.
오잉?
이거 넉백 나와요.
뭐지?
넉백.
<laughs> 왜 왜 <laughs> 왜 일로 가?
오이? 오이? 넉백, 넉백 나와요. 넉백 나온다 했다. 지금 거리유지.
얼련님, 얼련님, 우리 이쪽, 이쪽. 얼련님 어디가?
거리유지 안 썼어요.
어.
아,
어, 이거 힐리스 바로 써요.
힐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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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리미.
음, 지금
이거 광역 두 번 나와요.
이게 뭐야.
광역 두 번, 광역 두 번.
아, 캐시님.
깜짝 놀랐어.
저게 왜 저기 떨어지지? 했어요, 진짜. 광역 두 번 더 나와요. 이거 전멸기예요. 이거 딜하면 되겠다.
빡세, 빡세.
아, 개 놀랬어.
아, 캐시님. 아, 나 깜짝 놀랐어.
아니, 근데 교수님 저, 어머, 저게 너무. <laughs> 누가 암살했다. 내가 참견이라 했는데. 이 전멸기 십 초예요.
아, 웃겨.
이거 일 퍼센트 딜해요.
캐스팅 안 보냐고요?
빨리 딜해요.
아, 웃겨.
아, 웃겨.
빨리 딜해요. 멸망.
아니, 다, 다 갔어.
에이, 깨죠.
유행은 끝났다.
아, 뒤에서 일 등 했네, 또.
아, 아.
아.
아유.
아.
아, 힘들었다.
아, 캐시.
내 디피만 높으면 됨, 일단.
아, 너무 놀랬어.
여러분, 저희, 아, 오, 칠, 팔, 저 십 데스 뭐예요, 십 데스.
신발. 신발. 신발.
아, 다 필요 없네.
저희 사 주차부터
아, 너무,
영화야.
벌써 이래도 깬다를 해도 될까? <laughs>
너무.
영화야.
저기요.
아.
야호!
입찰 일, 선입찰 일 나왔거든요. 조용히 해주세요.
눈물이 난다.
아, 뭐 먹은 게
삼 주,
원래 아니잖아.
없냐.
사 주째 무득이라니.
이,
어머, 낙인이 왜 여기 있어? 어머, 깜짝아.
어딘데요?
어, 우리 삼투 했나?
저희 몇 회 했어요? 한번 봅시다.
이틀?
저희
이트, 이트, 이트.
이틀, 어,
이트, 이트 만에 깼.
이트.
놀래라.
어.
아.
어.
몇 시야, 지금?
이트인데, 이트인데 십 데스.
열한 시?
이트인데 십 데스. <laughs>
응.
아니, 저희 삼십 분당 한 층씩 깨고 있거든요. <laughs>
아이, 뭐.
어, 나쁘지 않은데? <laughs>
아,
뭐,
오늘
괜찮은데? <laughs>
역시 나기님.
걱정 마세요. 삼 층 복병은 제가 있으니까.
합니다.
삼 층 내일 깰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내일이 아니라 모레거든요.
내일 안 가는데? 안 가는데?
<laughs>
암살당하고 쓰러져서 웃, 웃기, 웃고 있었어. 아, 진짜.
아, 웃겨. 깜짝 놀랐어. 갑자기 뒤, 뒤쪽으로 날라와. 깜짝 놀랐네.
이게 께서 뭐 이렇게 신발밖에 없어.
어떻게 나를 딱 보지? 이러면서.
그니까. 아니, 어떻게 딱 그쪽으로.
그래도는 무슨 그래도야.
<laughs>
지금 사람 죽여놓고 그래도란 말이 나와요?
<laughs> 돌아서.
와, 두 명만 죽였대. 와, 저 완전 칠 인 강태에 이어서.
와,
고?
여러분, 저희 깰 수 있을까요?
관광.
안 될걸요.
어.
<laughs> 저런.
음식 먼저 드시고.
해야 돼.
여기에요?
그, 네, 선 안쪽까지 확 들어오세요. 네, 거기 딱
파트너 쉐어예요.
헤어예요.
좋아요, 좋아요.
파트너 쉐어.
터지고, 터지고 가운데로.
쉐어예요, 쉐어.
어, 뭐야.
어, 누구 잘못 갔고, 이거 쉐어 터졌어요.
아닌데?
오케이.
우리 파랑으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리 가야 돼요. 네, 파랑으로. 제가 파랑으로라 했는데.
헐, 천재?
잘 가요.
흰님.
잘못 봤어요.
여기요.
토끼님! 여기 맞다며! <laughs>
이거 글자를 믿으면 안 돼.
여러분, 잘못
<laughs>
아니, 그래서, 아니, 색깔이
봤는걸.
오세요, 파랑으로.
아닌데, 이러는데, 글자를.
아, 아, 뭐야, 포기.
그렇네. 어, 맞는 말이네.
포기 뭐야. 익숙한 향기.
오늘 레절 많이 치네요. 죄송합니다.
두 분, 정신 안 차리십니까?
아, 최근에 하도 사 층만 가지고 다
그러니까,
스탠스 왜 이래?
까먹었어, 일 층에서 다.
아니, 캐슈님 엎드려 뻗쳐.
왜 캐슈님한테 그래?
캐슈님, 토끼님 엎드려 뻗쳐. 아, 토끼님 내 말했어.
진짜 잘, 진짜 잘못 봤어요. 진짜 잘못.
아, 신입이 진짜 빠져가지고.
신입이 아주 그냥 댄데리 뭐라 해라고 거, 우리예요, 쉐어.
장 과장님 제가 혼내주고 오겠습니다.
장과장이 누구예요?
장원.
강호원님.
아, <laughs> 아니, 어머.
왜 안 와? 나 저럴 줄 알았어.
으,
진짜 혼내주고 왔는데?
나 저럴 줄 알았어.
다음 소일격 혼자, 댄님이에요. 혼자.
깨독해야, 깨독해야.
오, 온건한 말투군요. <laughs>
저리 비켜주시겠습니까?
그거 맞자마자 대님 좋아하는 거.
알겠습니다. 어, 광 두 번. 리카스님 혼자 에이징. 내려오세요, 나머지.
안녕.
메카스님 저리로 가주시겠습니까?
이 치면은 옆에 있다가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죽겠다, 이제. 안녕.
십 초 뒤에 광 터져요. 아, 작별 인사.
안녕.
너무 많다.
내가 가진 힘을 모두 끌어내겠다.
번개. 오, 뭐야. 오, 잠깐만요. 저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laughs>
벌레가 보여라.
벌레, 벌레의 습격이 시작됐다.
에오스 아니에요, 에오스? 에오스를 키워요? 죽인 줄 알았던 그가 돌아왔다.
이미
어,
<laughs>
광영 광배.
네?
누가 이런, 이런, 이런 걸 만들어서는.
진짜 힐러만 비명 지른다.
아,
딜 하다가 팔상계 빛
힐러 너무 쉬웠다고 넣었다던데.
뭐, 왜
각성 공명 때 쉬었대요. <laughs> 팔상계, 팔상계 빛,
그런 소리를.
극단적인 거 아니에요?
이-
그림토끼 제키.
어, 치킨님 나 데리고 가.
아, 멀어.
올류님도 데리고 가자. 어, 올류님 와다다다 하고 다니는데.
귀여워.
다다다다.
귀여워. <laughs> 어, 이동.
어, 어, 어.
또야?
그림토끼 제키.
어, 저 제키님, 제키님, 제키님.
또야?
올류님 빨리 와.
<laughs>
올류님 빨리 와. 빨리 와, 올류님.
귀여워. <laughs> 나네.
실 뿌려주더라. 좀 늦게 갔어요.
감싸기 해줘. 안
버려.
감싸기 해줘.
해주고.
강요.
<laughs>
<laughs>
아,
감싸기 해줘.
감싸기 해줘.
어, 뭐 폭군이야, 후원이. 그래서 제가 불불 뿌리고 도망가려다가
<laughs>
어머, 또
걸렸어요.
어어, 이거 뭐야?
칠일인데? 어머,
어,
이거 뭐야?
벌써?
어머.
맞죠? 캐슈님, 캐슈 빨리 데이터로 바꾸라니까.
아,
아,
아.
추궁의 추.
빨리 캐슈님, 빨리 미안해요.
에이.
잘해줄게요. 랜, 랜 다시 뽑아요, 빨리.
<laughs>
랜선 다시 뽑아, 빨리.
램법란.
왜 갑자기 미련 철철 넘치는 학자가 됐어?
<laughs>
<laughs> 아니, 아까 그 옆에,
아,
짠,
오,
아.
짠.
셀레네 조명이구나.
얘는 쿡 찌르면 위로 안 가요?
네?
얘는 쿡쿡 하면 위로 안 가요? <laughs>
얘 꽃신이
<laughs>
꽃이 아닌데요?
아니잖아요.
찐이 아니에요. 아, 옛날에 새싹한테 이 비치 티켓 바에 올려갖고 쓸 수 있을 때 새싹들한테 에오스 쓰담하면 힐해준다니까 쓰담과 동시에 제가 단축키 눌러줘갖고 힐하고
하기 <laughs> 귀여워.
새싹들 믿고 좋아하더라고요.
새싹 놀리긴 이게 짱이지.
근데 어느 새싹분이 저한테 오더니만 왜 저한테 거짓말했니요.
어?
<laughs>
근데 맞는데 그러니까 자기 그것 때문에 이뻐가지고
들킴.
어,
자기 학자 키웠는데 학자 요정이 힐을 안 한다고. <laughs>
<laughs>
음. <laughs>
<laughs> 어떡해.
귀여워. 이렇게 또 한 명의 학자를 키워내셨군요.
이게 사기인가? <laughs>
이게
아, 그래도 맨날
취업 사기, 취업
강매인가?
사기 같나?
사기. 돌아와요, 캐시님.
캐슈님 우리가 잘해줄게요.
교수님, 감싸게 해달라 안 할게. 그냥 돌아만 와줘.
어떡할래요? 캐슈님 오시면 막트 한번 하고 할까요? 그리고
어.
아, 저 사람 버려.
어?
<laughs> 어.
어?
<laughs>
어? 어? 이거야 이거. 이때야 이때.
어, 이때다.
이때야 빨리.
어, 이때다, 이때.
갑시다.
제발.
<laughs> 갑시다,
출발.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갑시다.
출발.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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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와.
쿠쿠 쿠쿠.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큰절, 큰절해, 큰절. 두 번 큰절해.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두 번 끈다.
<laughs> 리카스님 지금 리카스 춤추고 있어. 왜 이렇게 드릴같이 춤춰요?
빨리 눌러 눌러.
<laughs>
어 큰절 큰절 큰절.
드릴이야.
<laughs> 드릴 드릴.
큰절.
네, 큰절. 네. 이때야 이때 이때 이때다 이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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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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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아, 웃겨.
여러분 클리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고사 지냅니다. 클리어.
제물을 바치옵니다.
입에 입에 길 좀 물 물려요.
<laughs>
아 이거 이거 막트
마트?
괜찮아요, 데이터?
막트. 어 또 죽었다 또 죽었다.
어?
아 큰절해 큰절해 큰절.
캐시님 왜 죽었어?
캐슈님 왜 큰절 큰절해 큰절 빨리
오케이.
아이고.
캐슈님.
또 제물 하나 더 있다.
아이고.
아, 걔 재물 여기 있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왔다, 왔다, 왔다.
<laughs>
토끼님 토끼님 혼자 당하면 안 되니까 빨리 캐슈님 캐슈님.
아이고.
큰절, 큰절해. 빨리 아이고.
빨리 큰절 큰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빛나는 아이디가 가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laughs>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쉽다. 아이고. 언제 오나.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저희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오면 잘해드릴게요 했는데 다 뛰어내리자.
아 알겠어요. 빨리 제사.
빨리 갑시다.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공대.
아이고.
원래는 일주일에 일 층씩 깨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어.
군대로 들어가지고.
저는 그럴 생각이었는데. 아, 근데 이번 고, 이번 너무 쉽지 않아요.
아, 괜찮아요.
좀 쉬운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약간 그것도 있대요.
뭐요?
뭐예요?
지금이 바로 맹세를 지킬
가경 공명 때가 힐러가 쉬워가지고 힐을 안 하는 힐러가 많대. 그래서 여기서 머리 깨는 사람이 많대.
아,
이제 그 전부터 겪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훈련이 안 돼 있구나.
힘을 해방한다.
어, 약간 기울천이랑 <laughs> 델시알 딱 겪어보면 좋은데, 어머나 여기 근데 왜 넣었지?
어 그 엑스데스 그 에마게스트 맞아봐야 돼.
지금
<laughs> 차파차파 해봐야 돼.
맞아봐야 <laughs> 그 양심
델령까지는 델령까지는 아니었.
아, 아, 아.
없는 대천사.
맞아봐야 되고 가 영, 영 뜨는 걸 봐야 되는데.
<laughs> 어, 끔찍해. 광역 광배예요.
전 아직 델타 오프닝을 잊지 못하겠어요.
고통에서 해방시켜주마.
<laughs>
아.
빌 빌가 그립다 빌가.
어?
하나 지금.
거리 유지.
어?
어?
응.
어, 어, 오케이.
왜 다 억울해.
어.
왜, 왜?
왜, 왜 자꾸 어거리는 거야?
팔 단계, 팔 단계, 팔 단계. 광역 광배.
어,
잠깐만요.
<laughs> 어, 시간도 없어져.
어,
아니, 제키님은 왜 또 갑자기 렉 걸리셨어?
아, 아니, 도네가 들어와서.
<laughs> <laughs> 이빈무리 준비.
동네가?
어.
제발 화염. 제발, 제발.
오늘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나아가겠다는 것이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구독하기까지.
나 아파. 번개 빨 멀리 가야 돼요.
일해!
<laughs>
아 맞게.
나 아파. <laughs> 돌진 한번 써보실래요?
돌진, 돌진.
제가
돌진?
힘을 해방한다.
아, 이렇게? 오케이.
되네.
오, 됐어.
아, 탱버, 폭인각 탱버 교대 준비.
오. 낙, 낙사하는 그리 엔딩 원했는데.
그러니까 저 약간 그것 때문에 <laughs>
아.
사천 소환 준비.
제키님 오천 원 후원 받을 수 있었네.
만 원이었어요, 만 원. 만 원급이었는데.
저희 파랑으로 가야 돼요.
아.
저희 파랑. 이거 마지막 번개 제일 빡세요.
네.
대상자 저예요. 한 개 미리 빠지세요. 쭉 빠져요. 다음 옆으로 쭉, 옆으로 쭉, 옆으로.
바깥 바깥으로 바깥으로 집.
저 에이징이에요. 저예요.
탱 탱커랑 탱커랑 해 에이징 쪽.
힐 좀 해주세요.
네네네네네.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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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다음 광역강배 나와요.
<laughs>
힐 저 heal up 해줄 수 있어요?
어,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딜해, 빨리 딜해.
그럼 때릴게요, 때릴게요. 그럼 때릴게요 바로.
네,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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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아, 그럼 뭐 힐해주지.
이거 터지면, 아, 미리 쓸게요.
딱.
이거 터지면. 아, limit 안 써도
고장났어.
아, 익숙한, 익숙한 광경이.
되지. 안, 아.
써주세요, 써주세요.
이번에는 틀리지
빨리 맞춰!
빨리, 빨리 맞춰, 맞춰. 맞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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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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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발 제발 맞춰!
빨리,
<laughs>
어, 와,
빨리.
아.
와,
아, 엄마.
진짜.
와.
아니, 이거 머리가 비스가 저 혼자였거든요.
어.
아, 저게 끝이었구나.
오.
이제 머리 다 그걸걸요?
내 딸이 나아가는 내일을
자유입찰?
오.
저 머리 보강이에요.
축복을.
뭐라고요?
와,
머리 비스이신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도 머리 보강이에요.
없어요.
그쵸?
아,
그래서 이거 그냥 전부 선입하면 될 것 같은데?
저도 보강. 예.
어, 다리, 다리.
전부 선입하라고요?
예, 됐다.
아, 다리, 다리.
무기, 무기, 무기 버려.
설마 바지도 비스가 아니겠어?
다리, 아, 다리 비수도 안, 다 비수가
다리.
잠시만요.
아니야.
아, 다 뺏겼.
잠시만요.
다리, 내 다리 포기해드림.
아, 구십칠.
다리, 제발, 다리.
다리 포기해드림.
설마,
음, 저 다리 있어요.
다리, 제발.
저 다리 포기함.
설마, 설마.
아, 다리, 제발.
오,
포기.
아, 다리 뺏겼어.
누구야 누구?
나 다리
아,
저 두,
구십.
와,
카스님 드디어 먹었어.
백만.
드디어 먹었다. <laughs>
네, 방금 영- 마지막 멋있었다, 호원님.
야,
으아, 해치웠나?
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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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의 힘인가?
어찌하나.
이게 제사의 힘인가?
해치웠나? 이거였는데.
목요일날 사 층인가요?
헐.
목요일 사
네.
헐,
층이요.
사 층이죠 그럼.
떨린다.
목요일 사 층.
사 층 한 번도 안 가봤는데.
<laughs>
다들 사 층 공부해 오세요.
저는 한번 가봤.
너무 힘들다.
어, 공략 일도 모르는데 깨버렸네.
아, 바지 좀
<laughs>
어차피 계속 할 거예요.
양보해주지.
일 년, 일 년 동안 할 거예요.
안 돼! 일 년이라뇨. <laughs> 저 그런 종신계약 맺은 적 없어요.
육 개월, 육 개월?
호원님, 호원님 아까 아까 limit limit 써주세요 할 때 어 이걸 굳이?라고 <laughs> 했, 했던 것
어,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같아요.
그러니까 리미스라고도 빨리
맞았으면 약간
근데 안, 안 썼으면 좀 싸해질 뻔?
빠져야죠.
마무리는 마창이죠.
그럼요.
<laughs>
그치, 그치.
호원님 뭐 괴물이야. 뭐, 벌써 보라색이야.
이제 더 올려야겠어요. 이제 님들을 배려를 안 할 생각.
응?
어, 우리를 죽이고,
<laughs>
어, 저 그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참을 수 없어요.
<laughs> 올리려고.
나도 배려 안 할 수 있어.
서로, 서로 죽이는.
저는 파티를 터뜨릴 생각.
그럼 저도.
와우.
<laughs>
이제 이제 로그로 인해 공지를
저는, 저는 이 층,
아니.
터뜨릴 수 있어.
저는 이 층 때 호원님 그림자 쪽으로 가서 호원님 구출 땡기려고요.
아. 어.
<laughs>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경쟁자 제거.
사건 사고 게시판. 오케이. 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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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
하청 뭐야?
박수.
뭔지 몰라도 일단 끝.
뭐야, 이 합창 뭐야, 합창.
있어.
<laughs>
그.
끝.
뭐야 이 화음.
박수.
제님 춤추고 있어.
수고하셨어요.
<laughs>
끝.